반갑습니다. 대한항공 직원연대 노조 지부장 박창진입니다. 이곳 광화문 광장은 우리 대한항공 노동자들에게 아주 큰 의미를 가진 곳입니다. 여러분도 잘 기억하고 계시겠지만 지난 5월 5일 우리의 의지를 모아 이곳에서 최초의 집회를 실시했었습니다. 그 당시 우리는 알 수 없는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우리 자신을 가면 속에 가두고 우리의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. 우리는 그동안 폐악질에 가까운 조씨 일가의 갑질에 억눌려 어쩌면 자발적 노예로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그 두려움의 실체는 결코 정당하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이제 그 두려움을 벗어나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우리는 이 자리에 당당히 대한항공 직원연대라는 노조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이제 우리에게 남아있는 과제는 우리의 선한 의지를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 선한 영향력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과정을 통해 작게는 우리 대한항공 내부의 많은 문제들을 개선해 나갈 것이며, 아울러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갑질 문화를 개선해 나가는 데 함께 할 것입니다. 저는 이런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감히 용기를 내라고 먼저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 누군가 용기를 내서 한 발짝 더 앞에 나서게 된다면 그분 곁에 함께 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우리는 그 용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우리의 이 실천적 행동을 통해 많은 내부 직원들이 더 용기를 내서 우리와 함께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. 우리에게는 아주 굳건한 의지가 있고 우리와 함께할 동료들이 있습니다. 또 많은 국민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두려움 속에서 자발적 노예라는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오늘 우리의 행동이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. 당당하고 굳건한 의지로 오늘을 시작으로 우리 대한항공 직원연대 노조는 조씨 일가가 완전히 퇴진할 때까지, 또 대한항공 내에 더 이상 갑질이라는 문화가 존재하지 않을 때까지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많은 시민 여러분들, 또 우리 내부 노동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